안녕하세요. 오늘 영상도 요청이 평소에 되게 많았던 영상인데 이 영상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악세사리 콜렉션? 이라고 하면 좀 거창하니까 그냥 제가 자주 사용하는 장신구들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선 제가 어떻게 보관을 하는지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에는 팔찌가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반지가 들어있어요. 귀걸이는 여기에 들어있어요. 이거는 세면대 모양인데 오빠가 준 거라서 어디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담아뒀고, 그리고 목걸이는 이건 좀 웃긴데 이렇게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바나나 걸이에요. 지금은 여기다 안 걸어놓는데 짧은 것들을 걸기엔 괜찮은데 긴 거 걸기엔 좀 그래서 이거는 진짜 집에서 그냥 바나나 걸이로 사용을 하고 있고, 좀 짧은 목걸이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라서 추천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제가 시계는 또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시계는 여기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제가 다이소에서 샀던 것 같은데, 그럼 먼저 시계가 별로 없으니까 이 시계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자주 차는 시계가 두 개인데 이거는 포체 시계인데 어, 남자친구한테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인가? 남자친구가 야자 끝나고 선물을 줬으니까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남자친구가 커플 시계로 선물을 줬던 건데 이게 메탈로 되어 있고 실버라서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약간 피부가 더 하얘 보이는 것 같은 효과가 있어서 너무 좋고 여기 밑에는 날짜도 쓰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시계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크기도 되게 딱 여자 사이즈라서 되게 귀엽고 커플로 하기에는 저는 포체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한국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예쁜 시계예요, 이거. 그리고 왠지 오늘 제가 청바지를 이렇게 입고 있는데 <laughs> 오늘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시계고, 그리고 이거는 타이맥스 시계예요. 이건 되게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모델명은 위켄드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위켄드가 좋아서 위켄드를 샀거든요. 여기 모델 번호가 있는데 티 이 엔 칠사육이에요. 근데 이거는 좋은 점이 이 밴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빼가지고. 근데 또 단점은 좀 불편해요. 그리고 때가 잘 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끝부분에 보면은 막 때 탄 것도 있고 그런데 일단 되게 예쁘잖아요. 이거 딱 보세요. 어디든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되게 예쁘지 않나요? 포인트 주기에도 예쁘고. 그리고 저는 이런 메탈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좀 작은 알이 예쁜데 이런 좀 포인트로 하기에는 알이 큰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귀걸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꽃이 압화되어 있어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꽃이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렇고 되게 자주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는 아벡데플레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다른 제품들도 다 정말 예쁜데 전 특히나 꽃으로 만든 제품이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어, 이름도 아벡데플레르가 꽃과 함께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정말 꽃으로 하는 제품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딱 귀에 하면 엄청 화사해 보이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엄마도 이거 보고 진짜 얼굴 화사해 보인다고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것 같다고 하셔서 다른 것도 같이 구매를 하려고 해요. 일단 이걸 시험 삼아 한 거였거든요. 제가 원래 귓볼에는 귀걸이를 잘 안 해가지고. 근데 진짜 역시 믿고 사는 아벡 데 플레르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귀걸이인데 아빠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이렇게 미러 볼 같이 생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건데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분이 목걸이를 파시는 걸 봤는데 비싸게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렇게 비쌀 건 아닌 것 같은데 해서 아빠가 옛날에 이런 주얼리 관련된 일을 하셔서 아빠한테 이런 목걸이 가지고 싶다고 했더니 아빠가 아는 분한테 부탁을 하셔서 귀걸이랑 목걸이랑 엄마랑 저랑 이렇게 세트로 같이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주문 제작을 하신 거겠죠? 딱 하면 되게 예뻐요. 이거는 좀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서 뭐 데일리로도 하기 좋은데 이게 살짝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귓볼이 되게 약해가지고 매일매일 착용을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예뻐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귀걸이에요. 그리고 지금 피어싱도 소개를 같이 드릴까요? 어, 피어싱 영상이 있긴 한데 그 영상에서 바뀐 건 없어요. 뭐 새로 뚫었다던가 막혔다던가 그건 없는데 일단 여기 귀걸이는 제가 원래 다 피어싱이었는데 귀걸이로 바꿨어요. 왜냐면 제가 닦아주려고 빠-, 뺐는데 그 구멍이 너무 징그러운 거예요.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다 아물지 않았기 때문에 귀걸이로 바꿔줬어요. 구멍 좀 좁아지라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거 두 개 다 아마도 제가 못된 고양인가? 그 거기서 구매를 했는데 천 원짜리예요, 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여기 살에 변색이 돼요. 그래서 좀 그 주기적으로 좀 닦아주고 귀걸이도 교체해주고 해야 돼서 저는 귀 관리를 전혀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이쪽은 제가 그냥 피어싱을 끼우고 있는데 이거는 피어싱 샵에서 구매를 한 거고 아무튼 진주같이 생긴 그런 피어싱이에요. 네, 여기는 귀걸이로 바꿀까 하다가 이미 다 아문 것 같아요. 그래서 줄어들 것 같지도 않고 해서 그냥 이렇게 냅두고 있고 또 그리고 귀걸이가 두 개가 더 남았는데 어, 요거는 이렇게 되게 귀여워요. 포도 모양으로 생긴 이런 귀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는 건데 저는 이쪽이 아직 다 안 아물었어요. 그래서 가끔 고름도 나고 하는데 여기에 하기에 너무 아파서 이게 또 무겁거든요. 그래서 제가 귀가 한 여섯 번인가 찢어졌었어요. 뚫을 때마다 찢어져서. 그래서 무거운 귀걸이는 웬만하면 잘 안 하고 있어서 이거는 거의 잘 안 하고 있는데 제가 옛날에 한 일 년 반인가 전쯤에 인스타그램으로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근데 기억이 안 나요. 그 거기서, 거기 이름이. 제가 인스타그램 한번 찾아, 다이렉트 찾아보고 기록이 남아있으면 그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포도 알처럼 생긴 동그라미 애들이 막 주렁주렁 달려있고 ip사귀 모양은 진짜 디테일이 완전 살아있어요. 진짜 예쁘게 되어 있고 너무 예쁜데 제가 귀가 약해서 자주 못 쓰는 예쁜 그런 귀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지막 귀걸이인데 이렇게 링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링 귀걸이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초등학생 때부터. 근데 그때는 진짜 왕링이 되게 유행했었잖아요. 뭐 지금도 되게 복고풍으로 그렇게 왕링 그런 큰 링 귀걸이가 유행을 하는데 저는 딱 맞는 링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즘에는. 근데 여기가 지금 부어가지고 그걸 빼고 있어요. 지금 못하고 있고, 이거는 좀 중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걸 포에버 투엔티원에서 샀던 것 같아요. 근데 포에버 투엔티원이 귀걸이, 액세서리 그런 게 되게 저렴하고 잘 디자인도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애매한 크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촌스러워 보여서 약간 올림머리 할 때나 그럴 때 하지, 제가 머리를 내릴 때 하면 제 얼굴에는 너무 올드해 보여서 잘 못하고 다니는 그런 귀걸이에요. 그리고 반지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반지는 사실 별로 없어요. 여기 이렇게 들어있는 게 전부인데 꺼내볼게요. 제가 커플링은 한 세 개, 세 개가 있는데 잘 안 껴요. 평소에 주로 끼는 반지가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세 개인데 일단 이 반지는 제가 아마도 그 홍대 에이랜드 애프터 에이랜드 에이에이에이 매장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이거는 확실히 에이에이에이에서 구매를 했어요. 나무로 된 반지인데 이거 반지 나무 반지 되게 예쁘죠? 이거 근데 저 여기 이렇게 뒤집으면 또 다른 모양인데 저는 이 모양보다 이 세로 모양이 예뻐서 이렇게 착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에이에이에서 구매를 한 반지고, 그리고 이 반지는 제가 요즘에 되게 많이 꼈던 반지인데 판도라 탄생석 반지예요. 근데 저는 칠월생이라서 칠월로 구매를 했는데 루비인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루비 말고 대신하는 칠월 탄생석이 또 있대요. 그래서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탄생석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좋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딱히 좋은 일이 생기진 않았어요. 그냥 기분이 좋아요. 뭔가 의미 부여를 제가 되게 많이 하는 편이라서 아 뭐 칠월, 칠월 반지다 막 이러면서. 근데 되게 예쁘게 생기기도 했어요. 근데 남성분들이 보, 볼 때는 항상 그 반지 뭐냐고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내 눈에 예쁘면 되지 뭐. 그리고 이거는 조금 특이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발가락 반지예요. 발가락지. 아빠가 제가 초등학교 때 엄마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네잎클로버랑 어, 뭐지 하트 모양인 거. 이거 지금 하트 모양인데 이거는 발가락에 끼우는 반지고 제가 여름에 되게 많이 거의 데일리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 블로그를 되게 오래전부터 봐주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사진을 좀 많이 올려놔서 발가락지를 생각하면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마도 저도 초등학교 때 처음 아빠한테 받고 나서 되게 신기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예뻐요. 제가 다른 곳은 실버가 잘 어울리는데 반지라던가 발가락지가 골드가 잘 받아요. 피부톤에. 이게 이렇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발가락에 끼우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여름에 진짜 이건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에버 투엔티원에서 산 건데 이게 마디 반지예요. 근데 마디 반지인데 제가 마디 반지는 어, 옛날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불편해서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좀 예뻐가지고 다른 건 다 버리고 이거 하나 남겨뒀어요. 되게 예뻐요. 나뭇잎에 이렇게 별 같은 큐빅 세 개가 이렇게 총총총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악세사리를 제가 많이 하는 건 거의 목걸이고 팔찌 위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반지, 귀걸이는 많이 없어요. 옛날에는 반지랑 귀걸이를 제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많이 없고 다음엔 팔찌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팔찌는, 팔찌도 사실 많이 없는데 이렇게 들어있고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여름에 제일 많이 하는 팔찌가 이렇게 두 개. 이거는 메르시에서 직구라고 해야 되나? 그 블로그에서 판매하시는 분을 통해서 구매를 한 거고 약간 뱅글 같은 디자인이고 이게 되게 시원해서 여름에 하기 좋아요. <laughs> 되게 심플한 디자인이기도 하고 이 브랜드 거 하나 가지고 싶어서 저는 구매를 했는데 그 흔히들 하시는 그 끈으로 된 거 있잖아요. 메르시 그 펜던트 달려있는 끈으로 된 거는 너무 많이 흔해서 그냥 이거로 골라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태국에 스물두 살 땐가 여행 갔을 때 이거를 핸드메이드로 만들어 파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빠 거랑 남자친구 거랑 제 거랑 이렇게 세 개 구매해서 일단 실로 직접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어떻게 이렇게 해서 만드신 거라서 되게 신기했는데 가격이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게 예뻐요. 근데 좀 실이라서 때가 잘 타긴 하는데 제 남자친구도 저도 데일리로 많이 착용했던 거고 그리고 이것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건 그냥 빨간 색깔 가죽 팔찌인데 옛날에 엄마가 아는 분이 비즈공예로 선물 주셨어요. 이거 엄마한테. 근데 그 비즈는 아무래도 그때 어머니들한테 유행했던 거고 지금 많이 촌스러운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가 그냥 비즈 다 빼고 이렇게 빨간 팔찌로 사용을 하는 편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검정 색깔 얇은 끈 있잖아요. 집에 꼭 하나씩 굴러다니는 그런 거 한 세 번 정도 감아서 대충 묶고 하면 되게 예쁜 느낌이 나요. 그리고 나서 이것도 팔찌인데 이건 제가 러브러브미인가 육육걸즈인가 어디에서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건데 여기에 메르시라고 쓰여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차면 되게 세련돼 보이면서 귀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인데 되게 예뻐요. 약간 개목걸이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보자마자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서 샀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되게 많이 하고 있는 이것도 아벡데플뢰르 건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민들레 볼이에요. 여기에 민들레 홀씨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는 이것도 팔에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두 번? 두, 아, 내 팔이 두껍구나. 그래서 이렇게 가, 감아서 묶어가지고 이렇게 좀 느슨하게 해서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건데 이 원단이 리버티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건 소장 가치가 있는 액세서리예요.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일 최근에 구매를 한 건데 진주 팔찌예요. 이게 뭐 진짜 진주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패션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옷들 중에 실부플레 제품이 있잖아요. 거기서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착용샷 보자마자 바로 샀는데 원래 제가 평소에 하던 스타일은 아니에요. 저는 좀 뭐랄까 약간 심플하고 심플한데 여성스럽지 않고 살짝 모던한 그런 액세서리를 주로 했었는데 이거는 진짜 살짝 여성스럽거든요. 근데 되게 예뻐요. 여기 진주가 이렇게 두 개가 포인트가 있고 저는 꼭 맞는 걸 싫어해요. 옷도 뭐 이런 액세서리도 꼭 맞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느슨하게 훌렁훌렁한 게 되게 좋아요. 예쁘지 않나요? 진짜 포인트 주기에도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목걸이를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목걸이가 제가 자주 하는 목걸이가 좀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거의 하루에 하나씩 바뀌는 것 같고 지금 목걸이 하고 있는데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건 이렇게 쪼리 모양으로 생긴 펜던트가 달려있는 목걸이에요. 금이고 어, 이게 제가 초등학교 때 아빠한테 선물을 받은 거라서 끈이, 끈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즘 나오는 디자인보다 두꺼운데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목걸이고 제가 진짜 딱 보자마자 바로 꽂혀서 만든 이게 아마 불교에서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축 늘어지게 길게 제가 일부러 만들어서 한 이 정도까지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브이넥 같은 거 입을 때 해주면 되게 예뻐요. 포인트로 주기에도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동전 같은 그런 펜던트인데 무슨 글씨가 써있는데 이것도 저 손바닥이랑 같이 이렇게 내려와서 포인트로 하기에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아빠가 또 선물 준 목걸이인데 이건 아까 전에 그 귀걸이랑 똑같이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랑 이거를 요즘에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인터넷에서 공구 카페에서 공구로 구매를 했거든요. 여기 이니셜 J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거는 샤워를 해도 변색이 안 되는 은이래요. 이게 소재가 까먹었는데 아무튼 변색이 안 된다고 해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 포인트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좀 최근에 많이 했었던 목걸이에요. 그리고 목걸이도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요거는 이것도 아마 많이 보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 아벡데플레르의 민들레 홀씨 목걸이에요. 이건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저 이거랑 이 꽃 귀걸이 있잖아요. 이거랑 같이 하고 요즘에 자주 나가는데 진짜 잘 어울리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딱 여름에 하기 너무 예쁜? 이 목걸이 저는 미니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 팔찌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저는 큰 사이즈도 괜찮은데 데일리로 하시기에는 요거 미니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제 최근에 제일 많이 했던 목걸이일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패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목걸이인데 이거는 러브유이디엇이라는 블로그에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조개 목걸이에요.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진주를 품는 조개. 끝부분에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너무 디테일이 진짜 예뻐요. 이거는 제가 사진을 보고 구매를 했는데 좀 짧을 줄 알고 아, 너무 귀엽겠다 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래도 예쁘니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제품을 마지막으로 악세사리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어, 궁금한 게 조금 풀리셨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네, 최대한 다 많이 보여드리고 했는데 아무래도 직접 구하지 못하는 제품들도 있으실 것 같고 판매가 종료된 제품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다른 악세사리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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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감사합니다.